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엔요, 미니어쳐 그릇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오랜만이래. 처음으로 시계를 놓고 하죠. 일단 그릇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천점 통이 있어요. 그리고 시계는 저희 언니 거고요. 점, 점, 점. 나는 그릇이 요런 것밖에 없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이 정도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다른 점토 짜가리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천사 실리콘. 안 굳는 거. 이거 필요 없어가지고 어디다 쓸지. 아, 손목 아프다. 손. 일단은 이건 초밥, 포핑쿠킹 초밥 있잖아요. 그때 있던 그릇이에요. 비닐 그릇. 그리고 이거 레진 처음에 왔을 때 덮어져 있던 뚜껑인데 그릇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뚜껑 그릇. 이거는 남은 따가리 점토로 만든 식탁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릇 500원만 해요. 이것도 똑같은 그릇. 이거는 미니어쳐 지점토로 만든 그릇이에요. 이것도 500원만 해요. 100원? 만 하고요. 이거는 그냥 그릇. 이건 오목 그릇. 오목한 그릇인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컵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몇 개나 있는데 8, 7개인가? 원래 10개 있었어. 이건 미사사에서 2,100원인가 2,300원인가 2,200원에 10개가 그런 거 구매한 거고요. 이거는 아니 이렇게 막 이렇게 접혀지고 막 이렇게 구부러지고 막 그런 그릇인데 이건 저희 언니의 필통에서 났고요. 이거는 그냥 무슨 그릇 사용할지 정하지 못했어요. 빙수 아니면 미니 빙수 그릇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신청받으면 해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바구니 같은 거고요. 이 케이크 시트 같은 것들도 막 그릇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모 그릇. 요거는 천점으로 만든 그냥 그 주황 그릇이고요. 한 건 다 넣을게요. 이걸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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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이거는 제 친구가 만들어서 준 그릇인데 이거는 천점에 모데나 우드락본드, 목공풀을 섞어서 만든 그릇이에요. 근데 반투명하지가 않네요. 하긴 염색을 해서 그런지. 흰색 섞고 노란색 섞고 막 그렇게 있거든요. 걔가. 이거는 그 소고기 났던 것이잖아요. 근데 소고기가 띄어서길래 그냥 다 띄고 다 띄어내고 그 넣는 거 이 그릇으로 사용할 거예요. 아, 복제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작았으면 복제하기 이뻤을 텐데. 그죠? 일단 이렇게 너무 작은 그릇 종류였어요. 네, 너무 작았죠? 죄송드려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건 천사슴도 제가 담아놓는 곳인데 이거밖에 없어요. 또 사야 되겠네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계 지금 몇 시냐면은요. 아, 초점 안 맞는다. 초점이 안 맞네요. 지금 9시 42분, 43분 다 돼가고 있어요. 모르겠다. 일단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부터 확대해서 아니면 확대해서 이렇게 해서 찍던가 화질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렇게 해도 그래도 화질은 꽤 봐줄만 해요. 봐줄만 하지 않네. 지금 요게 완전 1.0이거든요. 한 요 정도? 2.6 정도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줄이고 요렇게 찍던가 아니면 전부 다 이렇게 딱 보이게 찍던가 그럴 거예요. 아, 그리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거는 칫솔 새 거거든요. 새 거에서 미니어처용으로 쓰고 있어요. 새 거를 꺼낸 겁니다. 뭐 흠 같은 것도 없어요. 보시면 손이 떨린다. 새 거 꺼낸 거고요. 네, 일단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제가 동영상 몇 개 좀 삭제를 해요. 마음에 안 드는 거. 우와, 잠시만요. 아, 됐다. 이거 꺼내느라 힘들었습니다. 귀엽죠? 남자예요, 남자. 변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안녕.